오늘 본문은 또한 어떻게 심어야 하는가 이 사실도 알려줍니다. 어떻게 심어야 할까요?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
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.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.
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. 아멘. 여기 보니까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했는데, 여기서 그 의미가 단지 많고 적다라는 뜻만이 아닙니다. 여기 많이라는 것은 앱 율로기아이라는 것인데, 율로기아이가 축복이라는 축복. 그러니까 받는 사람이 우와, 이게 어떤 놀라운 축복이냐 라고 느낄 정도로 많이 심으면 나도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우와, 이런 놀라운 축복을 주실 줄이야. 내가 일 퍼센트 심으면 하나님은 몇 퍼센트 줘요? 구십구 퍼센트. 내가 다른 사람에게 와, 이게 엄청난 은혜구나 라고 축복을 주, 주면은 나는 그거에 백 배의 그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. 나와 나의 자손들에게 우와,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이야, 그렇게 받게 해주신다. 그런데 적게, 적게라는 페이도메노스라는 최소한으로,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으로 조금 준다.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축복의 그런 놀라운 거를 맛보게 할 수가 없어요. 아브라함과 롯을 보면은 아브라함은 나그네가 왔을 때 고운 가루로 반죽을 했어요. 그냥 롯은 그냥 무교, 무교병으로, 무교 그 가루로 반죽을 했어요. 그리고 아브라함은 송아지, 가장 부드러운 송아지를 잡았어요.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? 손님들이 먹고 있는 동안에 옆에서 이렇게 서브했어요. 웨이터처럼. 그 롯은 그냥 주기만 했어요. 그랬는데 누구의 삶이 더 풍요롭습니까? 아브라함의 삶.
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느끼게 하는 자, 그 자는 몇 배, 몇 백 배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마음이 정한 대로 하는 거예요. 마음이 정한 대로 미리 결정하고 그냥 감정대로 즉흥적으로 한 게 아니고 분명하게 결단하여 하나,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길 필요가 있다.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예, 아브라함이 모리아산까지 며칠 갔어요? 삼 일을 갔어요. 삼 일 동안 온갖 온갖 생각이 다 났겠죠. 그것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리겠다. 이렇게 아, 사람 앞에 영적으로 심어야 된다는 사실. 그 다음에 여기 즐겨내라고 그랬어요. 즐겨내는 것의 반대말이 인색하게 내는 거예요. 즐겨낸다는 것은 힐랄로스, 기쁘게 내는 거예요. 기쁘게. 그 다음에 인색한다는 건 슬픔으로 내는 거예요. 슬퍼하면서 낼 필요가 없습니다. 슬퍼, 여러분이 내려고 하는데 슬퍼 내 마음이, 그럼 내지 마세요. 그때는 내는 게 아니라 기도하세요. 하나님, 내가 왜 이걸 해야 됩니까? 이거를 기쁨으로 할 수 있는 그걸 깨달을 수 있, 그걸 느낄 수 있도록, 내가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. 아직 낼 때가 아니고 기도하실 때, 하나님 사랑 경험하실 때. 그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불의한 청지기가 나와요. 이 사람이 맨날 빼돌린 거를 주인이 알았어. 그래서 잡으려고 해. 그리고 어, 나 이거 걸리면은 당장에 잘리겠다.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자기 그 빚진 사람한테 와서 천만 원 빚졌는데 그냥 십만 원이라고 쓰시오. 일억 원 빚졌는데 백만 원이 쓰시오. 다 고쳐버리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칭찬했어요. 이게 뭐예요? 이거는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아까 말씀드렸죠? 내가 갖고 온 거 아니에요. 내가 번 거 아니에요. 하나님 다 얻게 하신 거예요. 그걸로 언젠가는 놓을 수밖에 없는 건데, 어차피 하나님 건데, 하나님 또 주실 건데, 그거를 자꾸 붙잡고 있느니 기쁨으로 막 쓰면 하나님 더 주신다 이겁니다. 그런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체험되어지고 실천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또한 억지로 내지 마라. 억지로. 아난카스토스. 이건 뭐냐면 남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. 예, 교회에 있다 보면 그게 참 쉽지가 않죠. 남들이 막 하니까 아, 나도 좀 해야 될 것 같다. 저 사람은 저만큼 했는데 나도 이 정도는 해야지. 아닙니다. 이거는 그건 절대로 교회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거, 좋은 일이 아닙니다.
하나님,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? 과부의 두렙돈이 가장 많다. 과부의 두렙돈이 지금으로 말하면 천 원이 천 원. 그 천 원 낸 것이 가장 많다. 사람은 사람은 액수를 가지고 평가할지 모르겠어요. 그러나 하나님은 액수로 평가하지 않아요. 그 마음이 거기에 담겨있는 그러한 섬김, 그러한 베품을 여러분 실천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종합해 보면 우리가 어떻게 심어야 되느냐? 그 사람이 축복받았다 느낄 정도. 미리 결단하여서 기쁜 마음으로 체면 생각하지 말고 진심을 담아서 섬기면 된다. 제가 그, 그 지샘병원 그 양부모님을 그래도 제가 사랑하고 어, 지금까지 좋은 관계를 유지했던 것은 진심이 담겼기 때문에. 저는 항상 그분들을 대할 때 내가 뭐 도움을 받고 안 받고 이런 게 아니라 제가 항상 제 마음을 체크해 봤어요. 너에게 진심이 있느냐? 그럼 진심 있는 대로 베풀고 그거에 대해서 좋아하시면 좋고 아니면 아니고 나는 일단 진심 드린다. 그 그분들도 나한테 베푸시는 그 사랑이 그냥 어쨌든 뭔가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이런 거냐, 아니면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베풀어 주시는 거냐. 그것을 항상 생각했을 때 그 진심이 서로 나누어지니까, 그걸 서로 알게 되니까 여러 가지 한계와 서로 간의 차이가 있어도 계속해서 그 관계가 이어져 왔던 것입니다. 우리가 사람을 섬길 때에도, 사람과 관계할 때도 누구에게 보이려고 내 마음이 어려움에도 그럴 필요가 없다. 진심을 담아서. 내가 그런 마음이 안 생기면 그걸 할 때가 아니고 억지로 할 때가 아니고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때. 이렇게 사람에게 심는 일을 할 때 어떤 축복이 주어지는 거예요? 모든 거를 넘치게 하는 축복을 주신다. 여러분, 한번 하나님과 한번 대결을 해보세요. 내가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께 드릴 거야. 그럴 수 있을까요? 아니요. 장담컨대 그럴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. 여러분이 드린 것보다 반드시 넘치게 받게 될 것입니다. 이러한 놀라운 축복이 이 영적인 거에 심는 거입니다. 그러면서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히 경험하게 됩니다.
그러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일어나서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 영원히 빛나는 가치와 의미와 목적과 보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이러한 삶을 향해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예, 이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